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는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여서 여러분들 올 한 해 특별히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옆에 계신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면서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열매를 많이 맺읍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올 한 해 열매를 많이 맺읍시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들 열 손가락의 비밀 하니까 갑자기 떠오르는 게 있죠. 뭐가 떠오릅니까? 맞아요. 우리 민준이가 오늘 오랜만에 왔어요. 열 손가락이 이거예요. 네, 잘했어요. 다섯 손가락의 비밀이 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민준아? 뭐예요? 네. 열 손가락이 이거면은 다섯 손가락은 뭐예요? 맞아요. 이거예요. 와, 역시 똑똑해요. 네, 고등학생보다 똑똑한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다섯 손가락의 비밀을 먼저 복습을 잠깐 해봐야지 될 필요가 있죠. 자, 여러분들 첫째 손가락의 비밀이 뭐였어요? 지난주에 남성교회 주일이어서 아주 힘차게 찬양도 하고 힘차게 구호도 외쳤는데 다들 첫째 손가락의 비밀이 뭐예요? 그렇지, 그런 게 한 거예요. 자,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민준이도 새로 오늘 왔고 또 제 아들도 오늘 모처럼 왔어요. 우리 김명호 집사님도 왔는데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한 번 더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지손가락을 쫙 펴가지고 오늘 예배 나오신 당신이 최고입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당신이 최고입니다. 우리 지난주 남성교회 주일을 맞이하면서 남자들은 이것만 잘하면 된다 그랬죠? 남자들은 칭찬만 잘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자기가 뭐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우쭐거려가지고 자존심이 막 올라가가지고 모든 일을 다 잘해요. 단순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늘 칭찬하는 게 중요해요. 두 손가락의 비밀이 뭐였죠? 그렇죠. 야, 여러분들 교육을 참 잘 받았네요. 누가 물어보면 어디서 교육받았냐 하면은 가북교회에서 받았다고 얘기해 주세요. 그 다음에 세 손가락의 비밀이 뭐였어요? 그렇죠. 세 번 뭐하고? 생각하고 말하라. 사는 뭐하라? 사랑하라. 뭐하지 말고? 오해하지 말고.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작년 8월 정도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반년 정도 배웠던 말씀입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는 열 손가락의 비밀을 가지고 올 연말까지 한번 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시간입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이제 사순절 고난주간이 시작 전주기 때문에 사순절 설교, 그 다음에는 종려주일 설교, 부활주일 설교로 넘어가다 보니까 이어서 할 수는 없지만 오늘은 처음 맛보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열 손가락의 비밀을 잠깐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처음부터 기억을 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여섯 손가락의 비밀부터 잠깐 설명 들어갑니다. 여러분 1, 2, 3, 4, 5 다음에 뭐예요? 6. 잘했어요. 6. 뭘로 살지 말라는 걸까요? 육개장 아니에요. <laughs> 육개장 아니에요. 뭘로 살지 말라는 걸까요? 육으로 살지 말라라는 거예요. 육으로 살지 말고 뭘로 살라? 영으로 살라. 육체가 좋아하는 일을 하지 말고 영이 좋아하는 일을 해라라는 게 여섯 손가락의 비밀이에요. 일곱 손가락의 비밀은 1, 2, 3, 4, 5, 6, 7이죠. 7. 7은 7일째라는 얘기예요. 7일째는 죽어도 주일 성수하라라고 하는 주일 성수에 대한 말씀입니다. 여덟째 손가락의 비밀입니다. 1, 2, 3, 4, 5, 6, 7, 8. 8. 8이 뭘까요? 88 할 때 봉사하라라는 것입니다. 9, 1, 2, 3, 4, 5, 6, 7, 8, 9 구하라. 기도 응답 받을 때까지. 마지막 10, 열은 11조와 헌물을 떼먹지 말라라는 제목이에요. 결국은 이 여섯 손가락부터 열 손가락의 비밀을 쭉 정리를 해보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제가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그런 교육적인 내용입니다. 다섯 손가락의 비밀은 사람과의 관계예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칭찬하고 이해하고 생각하고 말하는 것, 사랑하고 오해하지 않는 것은 다 사람과의 관계, 타인 중심주의의 삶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제 오늘부터 여러분들 한 몇 개월 동안 열 손가락의 비밀을 계속 듣고 교육을 받을 것인데, 열 손가락의 비밀을 잘 여러분 숙지해 놓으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매우 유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5장 1절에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뭐라고 나와 있어요? 농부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즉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은 농부다라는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무엇이라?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자, 하나님은 우리의 농부, 예수님은 우리의 포도나무, 우리는 무엇이라? 가지다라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정확하게 잘 설명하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으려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고 나는 어떤 사람인지를 잘 기억을 해야 돼요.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는 첫 번째 비결입니다. 자, 가진 우리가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기 위하여서 우리가 이제 열 손가락의 비밀을 가지고 계속 설교를 할 건데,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기 위해서 오늘은 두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에게 꼭 붙어 있어야 됩니다. 자, 우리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물은 내게 붙어 있어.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4절 말씀을 보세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뭐하지 아니하면 붙어 있지 아니하면. 5절 말씀도 보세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자, 여러분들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7절 말씀도 보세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계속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많이 맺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룬다는 거예요. 근데 무서운 말씀이 하나가 있어요. 6절 말씀을 보세요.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무를 요즘 봄이 되어가지고 막 여러 나무에서 꽃이 피기 시작하는데, 어제도 어느 가정을 가보니까 산수유가 이렇게 피기도 하고 뭐 홍매화 무슨 매화가 막 피기 시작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 가지들이 다 나무에 붙어 있어요. 근데 그 가지에 붙어 있는 나무에 붙어 있는 가지가 똑 떨어져 버리면 그 가지는 아무런 일을 할 수가 없어요. 6절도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말라버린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항상, 여러분들은 가지가인 우리는 예수님이 나무에 항상 뭐 해야 돼요? 붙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오늘 교회 주일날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주님 앞에 항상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붙어 있으면 그 가지는 열매를 반드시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시편 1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죄인의 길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 다음 말씀이 뭐예요? 저는 역시 여러분들은 말씀을 잘하시네요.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같이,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같이 철을 따라 과실을 맺으며. 여러분들, 우리가 나무가 어떤 이 물관과 체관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영양분과 물을 공급받으면 나무는 튼튼해요. 근데 이 나무가 물의 뿌리를 박지 아니하면 그 나무는 오래 못 가요. 여러분들 오다가 보니까, 교회에 올라오다 보니까 여러분 다육이를 보셨잖아요. 다육이가 지난주하고 이번 주 좀 달라진 거 혹시 여러분들 감지하셨어요? 아니요, 뭐 똑같던데요. 근데 여러분 잘 보시면 오늘 집에 <laughs> 나가실 때 한번 보세요. 지난주에는 없던 것이 오늘은 흙이 약간 달라졌어요. 여러분 뭐든지 이렇게 잘 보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 다육이도요, 물을 안 주고 햇빛을 안 쐬잖아요. 죽어요. 근데 물을 잘 주고 햇빛을 잘 주고 또 거기에 뭐도 꼽혀져 있어요? 영양제도 꼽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잘 사는 것처럼 성경은 우리에게 믿음의 뿌리를 내리라 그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자막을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좀 밑에 갈렸지만 골로새서 2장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주님은 나의 예수님입니다, 나의 주인입니다라고 받았고 고백하였으면 그 안에서 행해야 돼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안에 뭐를 박으라고요? 뿌리를 박아야 돼요. 뿌리가 견고한 사람은 흔들리지 않아요. 근데 뿌리가 잘 박혀있지 않은 사람은 왔다 갔다 해요. 교회를 나왔다 안 나왔다 그래요. 신앙생활을 했다 안 했다 그래요. 믿음 생활을 했다 안 했다 그래요. 흔들리는 거죠. 그런 사람들은요, 바람이 샥 불고 태풍이 불면 다 뽑혀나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안에서 뭐 하라고요? 행하되 그 안에 뭐를 박으라고요? 뿌리를 박는 거예요. 아까 여러분 시편 1편에 말씀했죠. 너는 시냇가에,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과실을 맺은 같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요 반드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우리도 예수님 안에 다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어요. 어떤 열매를 맺을까요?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게 되어 있어요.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점점 작아져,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화합과 화평, 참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응? 충성과 온유와 절제.
온유, 절제.
9가지가 여러분 중요한 열매예요. 특별히 사순절 기간에 우리는 절제 열매를 많이 맺어야겠죠. 저는 근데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라고 시편에도 말씀하지만 성경은 많은 부분을 우리를 향하여서 의인화하여서 너는 나무라고 그래요. 복음성가를 한번 불러볼까요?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잘 모르시는 것 같으니까 자막을 준비했습니다. 이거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살리라. 아멘. 여러분, 너는 시냇가에 뭐라고요? 심은 나무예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믿음 생활 잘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래서요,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은요, 늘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에요. 지금 우리 가북교회가 지금 오늘도 우리 민준이가 오고 또 제 아들도 오고 또 김영호 집사님이 오잖아요. 그러면 조금 교회가 꽉 차요. 지금 우리가 보통 한 21명, 2명 왔다 갔다 하는데 한 서너 명만 딱 더 오면은 여러분 교회가 조금 달라집니다. 여러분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냐면 지금 우리 가북교회가 조금씩 이제 달라지기 시작하고 있는데 전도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여러분 조금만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 한 명만 딱 데리고 오잖아요. 그러면 벌써 교회가 달라진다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일을 위하여서 믿음 생활 잘하는 것도 중요한데 전도하는 것도 주의 뜻이에요. 그래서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우리가 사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기 위하여서는 우리는 예수님에게 다 붙어 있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 돼요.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신대. 그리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4절 말씀도 보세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늘 열매를 맺어야 돼요. 8절 말씀도 보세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된다라고 말씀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결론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으려면 열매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저는 이 봄이 되면은 참 꽃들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쩜 이 나무들은 이 추운 겨울을 버텼을까? 어떻게 이 추운 겨울날 내가 죽었는 줄 알았는데 또 봄이 되면 땅의 기운이 점점 점점 스물스물 올라와서 이렇게 열매를 맺고 꽃을 피우는가에 대해서 참 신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영적으로 조금 들어가 보자고요. 죽어져가는 많은 생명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야, 이 생명 올 한 해 내가 한 명은 전도를 해야겠는데, 내가 이 한 명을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겠는데 어떻게 올려드릴까 생각해 보지 않습니까? 지금은 대신방 기간인데요. 우리가 2월 마지막 주부터 대신방을 시작했는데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우리가 2월 25일 날 대신방을 하던 첫째 날 어떤 우리 기독교 연합회에서 어떤 글이 올라왔냐면, 지금 거창군청 그 앞에 신천지가 모여가지고 집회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뭔 집회를 한가 이렇게 봤더니 그들이 전도하고 있는 거예요. 2월 25일 날 신천지들이 군청에 모여가지고 열심히 전도했어요. 지나가는 차들을 향하여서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집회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어제도요, 우리가 대신방을 하고 끝내는데 어떤 한 아리따운 우리 조정석 권사님 같은 아름다운 어떤 여성분이 한 분 오셨어요. 그 가정에 딱 오더니 안녕하세요 그러면서 저희가 기쁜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 왔어요. 저는 너무 얼굴이 이쁘신 분이셔서 정말로 좋은 소식을 갖고 온 줄 알고 봤어요. 그랬더니 책자를 딱 주는 걸 보니까 여호와의 증인이에요. 가수꾼이죠. 여러분들, 근데 제가 놀랐던 사실은 뭐냐면 그분들이 한 명이 온 게 아니고요, 차로 왔어요. 차로. 네다섯 명이 몰려서 탁 와가지고 이 시골 가북 골짜기를 돌고 있는 거예요. 참 남자는 정장을 착 입고 여자는 얼마나 아리따운 옷을 딱 입고 얼굴도 환한 미소를 띠면서 참 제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하러 왔어요. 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알려드릴까요? 이분들이 어디서 왔는지 아세요?
용산에서 왔을까요? 가조에서 왔을까요? 서울에서 왔을까요? 서울은 너무 멀고. 미국에서 왔을까요? 미국은 더 멀고. 아르헨티나에서 왔을까요? 거긴 더 멀고. 세상에 물어봤더니 대구에서 왔다는 거예요. 1시간 정도 걸리죠. 대구에서 어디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어요. 여러분, 신천지나 지금 요즘 많은 방송에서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이단들은요, 얼마나 열심을 냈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대구에서 여기까지 전도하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와가지고 전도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한편으로 부끄러웠어요. 우리는 일주일에 세 번, 일주일에 세 번 한 가정씩 간다고, 그것도 어떤 구역은 못한다고, 시간이 바쁘다고, 갈 데가 없다고 그러는데 그들은 정말로 정말로 열심히 이곳까지 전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섰을 때 너는 뭐하다가 왔느냐라고 물으시면 할 말이 없겠더라고요. 내 바로 옆에 있는 이웃들, 내 가족들, 내 친척들, 우리 동네 사람들도 내가 이렇게 전도하지 못하고 있는데 내가 그곳에 멀리 있는 사람들에게 전도하지 못하더라도 내 가까운 가족만큼은, 내가 전도하겠다고 작정한 전도 대상자만큼은 내가 좀 전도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저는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10장 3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무엇을 위하여 하라고요? 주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지금 살아있는 이유가 무엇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리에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이에요? 한 가지예요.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 살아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데려가셔요. 왜요? 필요가 없으니까. 가지처럼 붙어있지 않는 가지가 뭐가 필요해요? 땔감으로나 쓸까? 여러분, 가지는요, 붙어 있어야 열매도 맺고 꽃도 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매를 많이 열리고 있는 이 봄의 계절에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열매를 올려드려야 될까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돼요. 이것이 우리의 삶의 최대 목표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우리 삶의 목표예요. 자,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무엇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인지 같이 한번 자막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여러분 잘하는 말씀이에요. 너희는 세상에 무엇이라? 빛이라. 너희는 세상에 무엇이라? 소금이라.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어버린다면, 빛이 만약에 등경 위에 있지 않고 말 아래에 있다면 그 빛이 무슨 소용이 있겠냐는 거예요. 빛은 반드시 뭐 해야 돼요? 비춰야 돼요. 어제도 어느 가정을 전도를 가는데 그렇게 1시간 반, 2시간 동안 열심히 전도를 하고 이야기를 해도 모른 척도 안 해요. 자기 생각이 너무나 확실하게 있어요. 완고한 거죠. 고집스러운 거죠. 여러분 아무리 애를 써도요, 사람은 안 바뀝니다. 특별히 여러분 연세가 드시면 드실수록 안 바뀌어요. 근데 그 안에 뭐가 들어가게 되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들어가게 되면 바뀌게 돼요. 근데 그 사랑을 어떻게 보여줄 수 있겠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빛이에요. 여러분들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말 한마디가, 여러분들의 행동 하나가 비쳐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믿는 사람들의 행동을 가만히 보세요. 아니, 나의 행동을 한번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삽니까? 얼마나 내 자신이 죽어지며 나의 자존심을 죽어가며 살아갑니까? 우리는 얼마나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절제하며 살아갑니까? 여러분, 주님 앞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착한 행실을 보여줘야 돼요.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이 어떻습니까? 몰라요. 근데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말을 들으면 알 수 있다니까요. 여러분들의 행동을 보면 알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자꾸 사람들을 만나면 칭찬해 주세요. 아, 그래, 사람들이 자꾸 칭찬해 주면 기분이 좋아. 그리고 이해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말을 할 때는 좀 생각을 하고 말하셔야 돼요. 그리고 행동은 반드시 사랑이에요. 여러분, 미움은요, 다툼을 일으키지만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착한 행실은 착한 행동을 의미하는 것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착한 행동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전도예요. 전도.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여러분 영생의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전해야 돼요. 간단하잖아요. 예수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예수님 믿어야 복을 받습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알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착한 행실을 너무나 안 보여요. 왜 그럴까요? 내가 그렇게 못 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본문 말씀 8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착한 행실은 그거예요. 열매를 많이 맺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에 잘 보세요. 여러분, 5달란트 받은 자와 2달란트 받은 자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착하고 무슨 종이라 그래요? 충성된다 그래요. 착하고 충성되는데 반대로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는 악하고 게으른 자라 그런단 말이에요. 여러분, 게으르면 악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 착하다는 것은 충성스러운 사람이 착한 거예요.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한 주간, 이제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는 이 한 주간 열 손가락의 비밀에 대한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말씀을 제가 아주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는 다른 게 없어요. 늘 예수님 앞에 붙어 있으면 돼요. 붙어 있다 보면 나도 모르게 열매가 맺는 거예요. 꽃이 피는 거예요. 근데 이 하나님의 사랑에 붙어 있는다는 것이 무엇으로 가능하냐? 간단합니다. 믿음은 뭐에서 난다 그랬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 실상 <laughs> 맞아요. 히브리서 11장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믿음은 어디서 난다 그랬어요? 들음에서 난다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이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벽 예배를 드려야 되고요. 주일 오전 예배를 드려야 되고요. 오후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말씀을 자꾸 들어야지 콩나물에 물이 들어가다 보면 언젠가 이것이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들의 믿음이 성장해요. 근데 주일날 한번 딱 한번 나오고, 물론 각자의 삶에서 예배를 잘 드리시겠죠. 그런데 자꾸 들으셔야 돼요. 유튜브 방송을 왜 엽니까? 여러분 들으라고 자꾸 올려놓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매주 금요일마다 여러분들의 광고도 안 하고 영상을 계속 올려드리잖아요. 왜 그러는 거예요? 자꾸 들어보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듣다 보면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꼭 부탁드리는 것은 여러분들 자리를 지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이에요. 여러분, 이 한 주간 특별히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을 것인가 맺지 못하고 있는가를 기억하실 때 늘 예수님 안에 붙어있고 예수님 말씀을 늘 들음으로 말미암아 열매를 많이 맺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